마더텅 삼십이 쪽 오십삼 번입니다. 자, 같은 온도 압력에서 기체 들어있는데 실린더 가나다에 얘 이만큼 얘 이만큼 들어있고 Y 원자수 상대값 있고 전체 원자수 있고 부피가 있네요. 자, 기체는 부피가 몰수에 비례하죠. 전체 분자수죠. 그러니까 비례하는데 다 사, 얘 둘이 사 브이 사 브이면 둘이 몰수가 같다는 거예요. 근데 얘네 둘이 같은 물질이죠. 같은 물질이죠. 그럼 얘가 이제 예를 들어 이 이 대 삼이잖아요. 칠 점 오로 나누면. 그럼 얘가 이제 이 알파 있다고 치면 얘는 삼 알파 몰 있는 거고 얘는 이 베타 몰 있다 치면 베타 몰 있는 거죠. 근데 합쳐서 둘 다 부피가 같아야 돼. 그죠? 둘이 사 브이니까 그냥 이 브이, 이 브이, 삼 브이, V 주면 되겠는데? 굳이 연립방정식 할 거 없이 이렇게 주면 되잖아요. 어, 잠깐만, 이거 삼 브이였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얘네가 이게 몰 취급을 할 겁니다, 이제부터. 자, 그럼 Y 원자수 상대값이랑 전체 원자수가 있는데 어, Y 원자수 상대값부터 볼까요? 이 비, 이 씨 대 얘는 삼 비, 일 씨 육 대 오. 이렇게 해버리면 이로 일단 약분을 먼저 하고 계산을 시켜버리면 오 비 더하기 오 씨가 육, 아, 구 비 더하기 삼 씨다. 그러면 슉슉 넘기면 이 씨가 사 비고 C가 이 비. 여기까지 얻어낸 겁니다. 네, C가 이 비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야 되죠? 전체 원자수 가야죠. 전전, 전체 원자수 이거 이 몰, 이 몰, 삼 몰, 일 몰로 볼 거야. 그럼 이 몰 더하기 A 더하기 B, 이 몰 더하기, 아니, 이 몰 곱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이 몰 곱하기 A 더하기 이 비. 왜냐면 전체 원자수는 분자수 곱하기 구성 원자수니까. 그럼 이거 어디다 쓰지? 밑에 쓸게요. 음, 이게 십 엔이래요. 그러면 약분 해버리면 일단 보이니까 어, 자, 이렇게 되고 뭔가 이거 둘 다 n은 일일 같은 느낌이 살짝 드는데 아닐 수도 있죠. 그럼 구 엔 할게요. 얘는 삼 에이 더하기, 아니, 그냥, 그냥 이렇게 한 거예요. 삼 곱하기 이거 더한 거, 일 곱하기 더한 거. 그게 전체 구 엔이다. 그럼 이제 사 에이 더하기 몇이냐? 오 비가 구 엔이다. 그럼 이거 두 배에서 빼야겠네, 여기서. 그러면 두 배에서 빼면 B는 N, A도 N 딱 나오죠? 그러니까 즉 이거는 일, 일로 보는 거죠. 얘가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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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고 그 다음 이걸 이제 이 엔 이렇게 보는 거죠. 그러면 이제 곱해서 저게 나올 거죠. 됐다. 그럼 이제 얘는 뭔지 몰라. 근데 Y 원자수가 구래. 그리고 전체가 오 브이래. <clears throat> 아홉 개 맞춰줘야 돼. 얘랑 얘를 어 그러면 여기 사, 일 주면 되겠는데요? 얘가 V 리터 N, 얘가 사 브이 리터 주면 합쳐서 오 브이가 되고 N, 아니 Y 원자수 상대값이 한 개에다가 이 곱하기 사에서 딱 구가 되겠죠. 딱. 그렇다면 얘는 전체 원자수가 이 엔 더하기 삼 곱하기 사 엔 하면 십사 엔. X가 십사 엔이 되겠습니다. A는 B 같고요. 일로 Y 원자랑 X 원자랑 물어봤네. 이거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얘네가 지금 여기 있다. 엑스와이투는 일 몰이 팔 더블유 그리고 엑스와이로 치면 이 몰이 십오 더블유니까 일 몰은 칠 점 오 더블유. 그럼 이거 몇 차이에요? 와이 일 몰 차이네. 와이 일 몰이 딱 영 점 오 더블유고 그럼 이거를 여기다 넣으면 X는 칠 더블유. 이게 얘네 원자량이 되는 겁니다. 그럼 이게 영 점 오분의 칠이니까 아니죠. 원자량 아니죠. 다음 디귿 X는 십사. 네, 정답은 삼 번입니다.